안녕하세요. 난스토리입니다. 오늘 무안에 왔습니다. <laughs> 이곳은 산속인데요. 생강 출발 난초들이 제법 많이 산재되어 있네요. 올해 비가 많이 내리지 않아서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이 산지는 비와 상관없이 많은 생강촉을 올린 것 같습니다. 혼자 보기에 아까워서 함께 공유하려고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. 이 난초가 조금 변이 좋아 보이네요. 와, 저긴 생강 폭탄이 보입니다. 여기도 건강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. 생강이 나오는 이런 산지가 잘 보존되어서 많은 분들이 산속에서 즐거운 그런 시간들을 갖기를 원합니다.
원예적인 가치가 있는 난초는 많지가 않습니다. 난초를 분별하는 법도 우리가 잘 배워야 할 것 같아요. 여기도 여러 척이 함께 이렇게 또 올라와 있습니다. 계속해서 <laughs> 영상에 담고 싶은데요. 이제는 제, 제가 품을 만한 그런 난초가 있는지 이 산지를 잘 살펴보고요. 좋은 영상이 있으면 올리겠습니다. 여기 좀 보실까요? 화려한 유령이 한 촉 보입니다. 아, 녹화를 썼으면 굉장히 아름다웠을 텐데, 아, 많은 아쉬움이 남는 그런 순간입니다. 아, 이 주변을 보니까요, 올해 생강에서 출발한 난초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 주변을 잘 살펴볼게요. 혹시 영상에 담을 만한 그런 난초를 만나게 된다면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